Get Away 뮤비 해석 두 번째 시간입니다. 뮤비에는 잠깐씩 얼굴이 가려진 사람이 등장합니다. 뮤비 초반 누군가가 누군가에 쫓기다가 결국 붙잡혀 얼굴이 가려집니다. 베리베리에게 일어난 사건들로 볼 때 이것도 역시 본능이 자아의 주도권을 빼앗는 과정이라 추측할 수 있습니다. 얼굴이 가려진 쪽이 자아, 가린 쪽이 주도권을 빼앗은 본능이겠죠. 쫓기는 과정에서 얼굴이 가려진 사람의 정체를 추측할 만한 단서로 나침반이 등장하는데요. 베리베리의 이전 뮤비를 보신 분이라면 익숙한 물건이죠. 나침반이 상징하는 게 누구인지 기억이 안 나신다면 썬더와 GBTB 뮤비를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사실 가려진 인물에 대한 더 쉬운 힌트도 많죠. 7개씩 준비된 침대, 식기와 의자. 한편 베리베리가 사라진 블랙홀에 얼굴 보이지 않는 사람이 흑막처럼 등장합니다. 얼굴이 보이지 않는 사람이 초대장을 보냈다고 가정한다면 이는 이미 현실을 장악한 누군가의 본능일 것이고, 자신처럼 베리베리의 본능을 내면에서 꺼내 현실의 주도권을 잡게 할 목적으로 초대장을 보낸 것으로 추측할 수 있습니다. 결국 이 목적은 달성되어 베리베리의 본능도 전부 현실의 주도권을 잡게 되었죠. 그리고 마지막 장면에서 얼굴이 가려진 사람이 끝없는 계단을 헤매고 있습니다. 주도권을 빼앗기고 내면에 갇혀버린 누군가의 자아죠. 여기까지 내용으로 다음 앨범 내용을 추측해본다면 자아와 본능의 충돌은 또 다른 나와 마주한다는 Face Me 앨범의 주제와 유사한 구도를 가지고 있으니 다음 앨범은 Face You 앨범의 주제와 같이 나와 너의 관계를 다룰 수 있습니다. 또는 Get Away에서 현실의 주도권을 잡은 베리베리의 본능이 다음 앨범에서 본격적으로 광란의 장을 펼칠 수도 있고, 먼저 내면에 갇혀버린 누군가의 자아가 어둠을 빠져나오게 된다면 내면의 어둠에서 모두의 자아를 구해내게 될지도 모르죠. 그럼 계속해서 Get Away 활동 즐기면서 다음 앨범도 미리 기대해봅시다. 감사합니다.
Running from me, running from you. Now you can get away.